나가 십가능이야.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제대로 앉아볼까?
자, 자기장 보겠습니다.
네.
아, 이거는 자,
와! 서버니 자키.
네.
서버니, 자키 그리고 또 스탈버 들어간 팀들에게는 굉장히 호재가 열렸다라고
네. 음.
아,
말씀드릴 수
네.
그러게요.
있겠죠.
이거 쭉 찌를 준비할게. 그 우리 알지? 이 등 했던 판 아깝게.
음, 이렇게?
그렇게 할 거야. 이번에 어, 이번에 차도킹 잘하자.
여기 일 번 차 삼 번으로 내려갔어요.
박을 생각 할 거다.
고, 고영다시야. 일 번 차 삼 번으로 내려갔어.
어, 이거 풀도핑 해봐 지금. 풀도핑해. 자, 쭉 찌른다 얘네. 우리가 먼저 주도권 뺏어야 돼. 얘네 찌를 준비한다. 우리가 먼저 찌를 준비해.
예, 아래쪽으로 바뀌었습니다.
십칠 번 팀이 구도가
네,
네.
굉장히 좋습니다.
맞습니다.
네.
음, 십칠 번 하얀 눈길 팀이거든요.
네.
어, 이
생존 전문가.
하얀 느낌 팀.
여기 뒤에 막아.
오늘 앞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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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내 쪽으로 다 와봐. 내 쪽으로.
오케이.
아, 가는 중.
아, 사번 핑 쪽 가자 이거. 주유소에 하나 있고. 이거 주유소 밀어내자.
사 번 왜?
다 와봐. 다 와봐. 싹 다 와봐. 주유소 밀어내자.
아, 오케이, 오케이.
눕혀도 되냐?
눕혀도 돼. 눕혀도 돼.
어떻게 할까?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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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이거 나이스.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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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박아?
다 같이 박아.
주유소 기절, 주유소 기절!
다 같이. 한 명 더 있는 거 생각해.
주유소 뒤에 기절이다. 이거 더 있을 거야.
아,
차 한 대 아니다.
와, 박아요.
더 보여주는 선수거든요.
여기 박아요.
어, 자.
주유소 지금 하나 지금 기절됐고 컵이랑 컵이랑 위에 세, 아.
그림 왔어요. 다이브 팀의 그림.
기다려.
나 오른쪽에서 쏜다.
아, 이거 내가 커버해줄게.
있다.
나이스. 조심해.
나 피 먹어.
아,
스플릿 되는 것 같아, 오른쪽이랑.
그림! 야, 그림이 체력이
자, 좋아요. 하나 하나.
맞대결인데요.
더 안 좋았거든요?
네, 블레어크의 백업 사격이 있었는데
그렇죠. 예.
야,
아, 장금이가 일 대일 싸움에서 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확인 확인. 내가 이거 쭉 찔러줄게. 삼 번까지.
자, 여기는 지금 상황이 지금 마무리가 됐고 블랙워크 뛰는 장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종우.
자, 이제 맵 바뀌어요. 맵 바뀝니다. 맵 보죠. map, map, map.
맵.
어느 쪽?
자기장!
오, 아, 와, 벤츠!
오!
거기 주, 주유소 삼 번 핑 쪽 들어가봐.
일 번 먹죠.
차 한 대 가지고. 삼 번 핑이 돌 하나 있거든?
한 번.
들어가봐. 전 다이브 형한테 가주면 돼. 다이브 형 계속 맞는다.
야, 차 뒤에 하나, 뒤에, 차 뒤에, 뒤에, 사 번 핑.
우리 왔던 길.
사 번 핑 강 날라와.
아, 아쉬운데?
왔던 길, 우리가 왔던 길.
내도 써도 돼, 그림아. 내도 써도 돼. 차를 어, 그렇게 쓰면 돼. 앞뒤로 쓰면 돼.
끝났고 여기.
어, 거기 누워, 그냥 누워.
근데 들리지?
블랙워크 팀 남았잖아.
얻어맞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연막탄 뿌리면서 버텨야 되는데
아, 지금.
네.
와, 멘털 수류탄으로!
네. 와, 여기서 여기서 잡아줬네요.
와, 진짜 멘털, 멘털이다.
네, 끌어냈고. 네, 멘털이 좀 깔끔하게 잡아내고 다이브가 없는데 불구하고 좀 여기 추가 킬.
네. 예.
여기 앞에 삼 번 핑 조심해야 돼. 스모크 까야 돼, 그림아, 이거.
한 번, 한 번 끝난 거 아니야?
아니야, 삼 번은 끝났는데 새로 왔어, 새로.
음.
뒤에 있는 거야, 사 번 핑, 태안에.
아, 씨, 보이나 봐.
아, 구상 없다.
얘한테 맞았네. 사 번한테 맞았어. 사 번한테.
아하. 너 들어가야겠다, 이거 형.
음.
케어 되나?
케어, 근데 케어 지금 못해. 저기, 저기 사 번, 사 번 때문에.
아, 자리 너무 안 좋다.
그, 보일 거야. 아, 빼야겠다.
아, 죽겠다, 뒤에.
어차피 싸워가지고 못 잡겠다. 형, 사집각 가래, 사집각.
음, 알았어, 알았어.
하나 기절했다, 능선에.
뒤에서, 뒤에서. 능선 쪽.
제발.
차 온다.
온다.
먼저 선수를 쳤습니다.
가요, 가요, 가요.
먼저 선수였어요.
지금은 선수 필승인 상황인데.
음.
수류탄 먼저 던져야죠.
자,
수류탄.
수류탄 던져. 여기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스가가 수류탄! 수류탄!
아, 어우,
어, 이게 뭐죠 이게?
어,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어, 야, 야, 차,
어.
넘어, 넘어갔어요.
차, 차, 조심, 자유주행.
넘어갔어요. 오, 이거.
네.
조심, 조심, 조심.
두 가지 공격을 한 번에?
나이스. 이 정도면 충분해.
전화,
예, 전화가 이러고 있습니다.
전화가.
전화 이거?
하이에나 같은 플레이.
아, 이거 근데 전화 선수 위치가 절묘한 게 지금 잘 막고 있거든요.
음. 네.
바퀴도 터트려놓고 차도 터트려놔서 이거 난공불락의 벙커가 됐어요.
그렇죠.
전화!
숨 죽여요.
이거 정신 잘못 팔리면 십오
자.
음.
번 팀 전화에게 뒤통수 맞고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나이스.
그렇지!
어, 와, 전화.
와, 전화가 두 명 기절!
어, 여기, 여기.
고정 다시야 잡을 준비하고.
어, 제페린이다.
아, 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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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아, 까비!
전화, 전화 보죠. 전화, 전화, 전화,
전화!
전화가 지금 세 명 기절?
전화, 전화.
아, 근데 전화!
아, 승아,
아, 승아가.
전화를 스가가 기절.
네,
자,
진아, 전화,
이러면은
그런데
승아.
이러면 길동팀.
가면 돼요.
네, 이거 살기 전에 바로 가야죠, 이건.
네. 살리나? 이거 살려?
차량, 차량 상태가 괜찮으면은 좀 더 유리한 강,
와!
와, 블랙워크. 와, 이거.
아!
와!
아, 랜딩.
랜딩 팀!
결과입니다. 결과. 와, 다이브 육십 점.
어.
아, 지금 이제 종합 순위가 나오는 거죠.
자, 서기. 종합순위예요.
네.
예.
아, 이거 조금 많이 불편한데요. 차량 경쟁도 심할 것이고 혹은 차량 못
네.
아, 진짜.
구해서 막 뛰어가는 이런 상황 충분히 벌어질 수 있어요.
네. 아, 이거.
저 집에 있거든?
이 끝났다.
어.
이번 핀 구 번이고.
아, 기절.
나이스. 세 명 더 있나 보다.
담벼락에 있어.
위에.
어 그리고 지금 우승권을 지금 자리하고 있는 육십 점을 기록했던
네, 삼 위로 올라갔네요.
네.
네 위쪽에서 계속해서 괴롭히고 있거든요.
네.
지금 내 자리 삼 번 핑에서 구 번 팀 쳐낼 생각해봐. 다 같이 원패 잡고.
음.
갈 준비하자, 이거 빠르게 삼 번 라인.
아,
아, 씨.
아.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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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나 이거 일 위 기록하고 있던 십팔 번 팀을
벤치 장면 보겠습니다. 벤치 여기 잡는 장면.
그렇죠.
잡아냈어요.
네.
빨리, 그냥 우리끼리 가, 우리끼리 가.
나 버리고 가야 돼. 나 버리고 가야 돼. 어.
빨리 와.
한번 출발.
내 라인 따라와, 그냥.
자, 여기 멘털도 이동 중이거든요.
자.
아 이건 빼는 게 좋죠. 그렇죠.
네, 그냥 가요. 예, 싸우지 말고.
네 각, 각을 얼마나 펼쳐놨을지
아,
네.
모르니까.
멘털이 또 예, 이런 판단이 기가 막히죠.
와, 그냥.
네.
네, 지금 막고 있어요.
어, 근데 리드 샷을 맞, 맞을 수 있는
막고 있어요.
이거
위치이긴 하거든요.
네.
좌회전하면 좌회전하면 약간 위험할 수 있어요.
네.
이거 여기 일단 여기 쓰자, 여기. 왼쪽으로 좀 도킹해봐. 내 쪽으로 와. 어, 내 오른쪽 각 가려. 내 오른쪽 각. 내가 찼을게, 그냥.
자,
로
네. 오,
어,
맵에서 보이지
아, 홍시.
차량으로 바리케이트.
않고요. 네.
지금 맞았어요. 어, 태민.
아, 근데 막고 있어요.
예, 지금 어, 태민 지금.
어, 지금 김성태 팀.
어 태민이, 대위, 홍씨.
어, 여기 계속 쏘네요.
김성태 팀 위기.
네, 쏘고 있어요. 어, 어, 어.
어 멀리서.
아, 멀리서 지금 쏘고 있어서.
네.
음.
그 연막 하나 뿌려봐. 연막 하나 뿌려봐, 아래에다가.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뿌렸어. 내 차 이거 다 뿌렸다.
살짝 나와, 뒤로 좀 나와. 드링크 좀 줘볼래, 드링크?
저 이 번 핑 다 끝났나 봐.
우리 위에 스모크.
오케이, 오케이.
여기, 사원 핑.
서클 좋다, 이거. 되게 좋다, 서클. 오히려 우리가 훨씬 좋아.
우리 위 막아야겠네.
십오 번 팀 일 번이야.
음.
그래서만.
저 위에 보인다. 위에, 위에, 위에. 이 방향. 우리 본다.
확인, 확인, 확인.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이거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차 내려온다.
나,
이라도 내려온다.
확인, 확인, 확인. 아.
여기 저기 한 명 있어. 여기 저기 한 명 있어.
밀리겠는데?
같은 팀인가 본데, 오토바이.
어, 같은 팀인가 봐.
여기 던지고 있어요. 수류탄, 수류탄.
자, 로자르.
자 로자르 all kill all kill.
수류탄!
아, 어, 바운드, 바운드, 이타.
와! 하나 더, 한 번 더!
아, 나와서, 아, 뭐, 아이고!
그리고 다이브까지. 와!
쓰리쿠션 로자르.
로자르!
로자르 오늘 장난 아닌데요?
와,
나 그냥 그림도 터치해볼게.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나락이냐, 극량이냐.
이거 각이 좋아요.
자, 마무리.
예,
우브.
우버팀!
네, 점수 보겠습니다. 점수 어떻게 됐나요? 와, 다이브.
어 다이브 일 점밖에 일 점밖에 못 올린 거 아닌가요 이번 매치에서?
어, 얼마 차이 안 나요? 자, 이러면요.
와, 이러면
케이프순. 네.
심슨 팀이
일 위가 바뀔 수도 있는 거죠.
네, 지금
그리고
그렇죠?
오구랑.
갑자기 떨려.
그, 전화형이 삼 번 떨어져봐, 삼 번에서.
감 나온 거 하니까 떨려.
오케이?
음.
딱 일 점이거든?
자, 이 자기장 바뀌었거든요. 자기장, 자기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기장은
네.
아
네, 이렇게 됐어요. 와, 밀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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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배.
아!
빠뽀네, 아, 빠뽀네 페리 맞네. 얘네 잠그겠네.
이거, 우리, 그러면 서쪽에서 내가 파밍하고, 보트 탈 테니까 서쪽에서 보트 타고 진행하자, 오케이?
이야.
음, 하긴.
연료, 연료통 많이 챙겨봐.
아, 보이면 줄게.
거기 두 명은 삼 번 핑 내려. 핑으로 내려, 삼 번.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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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누가 쏜다.
아, 이거 프리모스크 왼쪽 아래쪽에 방향이거든요.
네. 음?
근데 이게 좀 저쪽 구간만 넘어가면 충분히
네.
네.
빠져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대예요.
네.
그리고 두 대로 가는 거라서
네.
좀 그렇게 큰 위기로 보이진 않고요.
네, 이 장면, 이 장면 여기 쏘잖아요. 살아나가나요?
이, 영, 일. 또 가자, 이거 삼 번까지.
케이에스피 순팀에게
예, 그게 똑같아요.
네.
어마어마한 자기장이 왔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다이브 팀은 아직까지 입장 못했거든요.
그게 중요하지.
네.
아래쪽에서 해안 쪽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어.
사이드
아
이 집은 아예 안
보이네.
사람도 있다 사람도 있다 사람도 있다.
털렸어. 어.
기다려봐. 나 일단 안 쐈거든. 저기 십 번 팀 로키테민 팀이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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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기다려봐. 얘네 아직 우리 몰라. 한 명
어,
아, 저거 맨 왼쪽에 있는 거 눕힐래?
기절당했고.
맨 삼 번 핑?
어.
눕힌다? 나이스. 핑 애다. 나이스.
컷, 컷.
지금 십육 번과 십팔 번이 지금 맞붙고 있거든요.
네.
어!
이거 일 위 우승 후보들 간의 대결이에요.
어!
오, 타요.
사실상 일 위 대결?
다이브.
네.
다이브와 케이에프순.
그런데 심슨이 먼저 누웠어요.
네.
자, 그럼 다이브.
심슨이, 핵심인 심슨이.
그리고 저쪽 십육 번 팀은 이제 야드 필드거든요.
왼쪽 레인을 쳐내봐.
기다려봐.
나 저기 심슨 형네 붙을게.
연막 같다. 보이지? 나, 나, 나도 붙는다.
확인, 확인.
네.
와, 이거 잡으러 왔어요. 이건 일 등 팀 하겠다. 우승하겠다.
그렇죠.
네.
저격이에요 거의.
잡자.
아, 좋아요.
아, 삼 번이 밀자. 차 어그로 빼. 준비됐지? 음. 어그로 빼줄게.
다이브 팀 여기다가 아까 전 십육 번 팀까지 압박을 해주면서 확실하게 굳히겠다는 그 각오가 묻어났잖아요.
음.
자, 그냥 어느 쪽으로 갈까요? 어느 쪽으로 갈까요? 해 선수가 지금 누워있는 상황이거든요.
안쪽은 무조건 걸리겠죠. 일단 팔 번 팀이 좀 유리할 것
네, 안쪽으로 하면 와!
오!
같고요.
아, 우리
와, 그림이 마무리를
와!
야,
야, 그렇죠.
백업이 진짜 좋아요 이 팀이.
그렇네요.
멘털 그림, 멘털이 그린 그림 바로 이어지면서 킬까지 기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 삼 번 핑 조심.
그리고 밀배 어.
가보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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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이거 바퀴가 없구나.
그, 밖에 없어.
나 이거 하고 갈게. 근데 이거 어차피 내리막이잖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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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오른쪽으로 와야겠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형, 거기 담벼락이 하나 있다. 전화요.
음.
오른쪽, 전화형 쪽 케어해주자.
응.
투딘 쪽에 있었어.
나 연막하고 버티는 중.
이거 왼쪽 뛰거든, 지금?
이거, 야, 이백구십. 아, 까비. 왼쪽 뛴대, 이백팔십.
왼쪽 나와야 돼.
어디서 뛰었는데?
지금 폭 터지는 쪽 봐봐봐. 있나봐.
아, 확인, 확인.
있다.
경비소. 밖에 경비소.
나왔다. 그, 뛴다.
나 내려.
도로, 도로, 도로. 두 명. 저, 뒤에 두 명.
아, 근데 십팔 번 팀 너무 고강한데요, 지금 전력이.
네. 그림 여기 네 명 유지에 사 킬입니다.
네, 차량도 있고 지금 벙커 위쪽으로 올라가도 네, 거리낌이 없어요, 지금.
와.
네.
어, 예. 전화가 찌르고 들어가서 핵심적인 플레이를 잘해주고 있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예, 기절을 당했고요.
네.
네, 다시 차량 세워서.
그래도 다시 한번 들어가면서 살려주고 이 위치가 되게
와,
와.
중요하잖아요. 요 약간 예.
그렇습니다.
네.
뭐야?
에, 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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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님들, 님들. 여기 봐줘, 여기 삼 번 핑, 삼 번 핑, 삼 번 핑.
어,
삼 번 핑 봐줘, 삼 번 핑.
볼 수가 없는데 넘어가, 넘어가야 되는데?
우리 짠다, 우리 짠다.
우리 안 보여, 우리 라인에서.
아, 못 봐, 못 봐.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 절대 안 보여, 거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음악 칠게.
좀 이제 시작할래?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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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나 지금 저기서 본다.
어디서 누운 건데?
이거 이 번, 이 번, 이 번. 나 못 살려.
자기장 범위가 나왔어요.
네. 자, 여기는 정리가 좀 되고 있는 그림이고요.
그렇죠.
어.
어, 여기 지금 다이브가 좀 뛰는데요. 저기 태민. 태민 선수가 지금 고춧가루 끝까지 뿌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올 때 우뚜기 한번.
네. 어떻게 한번? 오, 태민이
와, 태민 뭐죠 방금?
태민
연막 하나 까? 어.
아, 개잘 쏜다.
뭐야.
세 발 컷. 세 발 컷 나왔어요.
점프하는 궤적부터 맞았어요. 그리고 우뚜기 킬
네.
와.
스틸.
그렇죠.
우뚜기가 뭐 눕혔다잉?
끝났어.
나이스.
끝났다.
십육 끝났어, 십육.
뒤에 끝났어.
우뚝도 끝났다, 우뚝도 끝났다.
음.
와, 내가 다 잡았어. 어, 나 뛸게.
음.
여기서 맞은편 여러 방향 쪽을 보고 있는데 아직 십팔 번 팀 못 들어왔거든요.
네, 십팔 번 팀 지금 연막다리 뿌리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피오 선수가 그걸 다 깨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들어오는 거 지금 보고 있잖아요.
네, 수류탄 거리, 거리가 좀 있는데요, 근데.
머리. 오.
보인다, 오른쪽에. 멘털이 거.
멘털이 in 아니다.
어디 눕힌 거야?
저, 여기 삼.
저기, 왼쪽, 왼쪽.
핑. 사 번.
아, 나 죽었다, 형.
사 번 눕힌 거야.
들고 있습니다.
부자명이 멘털 마무리 지었고요.
네.
등!
다등 머리 머리 스윗 스윗
등!
자,
엠케이 십사 삼 레벨 헬멧 다
스윗.
스윗!
몰아줬어요. 소희!
스윗!
와, 스윗. 예, 제가 여기는 와, 스윗
스윗!
아, 폭가로 가. 폭가로 가, 그냥. 이거 폭가, 폭가, 폭가. 아, 폭가, 폭가. 아,
잡았습니다.
나는 내가 군대한다.
스윗!
그리고
그리고 와, 전하의 수류탄.
야, 네, 그렇죠.
와, 이거 된다, 된 거 아닌가요?
와, 잡았어요, 잡았어요.
와!
예, 저 여기 또 여기 또 여기 또 여기 또.
전화!
아, 폭가.
Nice.
예! 이거지요! 일 대 사야, 형.
난, 난주택, 난주택.
일 대 사. 난죽택도 나쁘지 않아. 하지만 할 거 다 해, 그냥.
난주택.
형, 할 거 다 해.
아, 이제.
나이스, 나쁘지 않아.
<laughs> Nice, nice.
삼 등이야?
삼 등 나이스. 좋았어. 어.
뭐야, 왜 삼 등이야?
한명 순망 있었나봐.
전하 그냥 자살했죠.
불탈났고요. 주원, 주원!
네, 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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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원.
자, 주원이 살아.
주원, 주원 수류탄 두 개.
숨죽여 숨죽여 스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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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등 등.
주원 수류탄 두 개.
왜 이거 보고 있는데 안 쏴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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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이제 어, 어, 아! 식생이 잠깐 가려져가지고.
와!
아, 마무리
전태규 와!
전태규 팀. 우와, 초대박입니다.
와, 과연
결과는 네, 나왔어요.
앞자리가
와.
와, 달라요.
달라요. 앞자리가. 다이브 팀이 일 위 가능성이 더 올라갔네요. 네,
네.
음.
포인트 격차를 더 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십삼 점 천만 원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것 같아요.
그렇죠. 일 등 달리고 있는 다이브예요.
일단 푸에르토 파라이조가 걸린 오 번 팀.
네.
음.
나 사 번, 나 내가 내가 지금 사 번 봐주고 있어 얘들아. 내 닉네임이.
아, 여기 삼 번 어때? 저, 다이브 형.
음, 거기 아무도 없어.
아, 이거 쓸 준비하자. 차 탈 준비!
이거
클리어야?
차 탈 준비!
아, 클리어야, 클리어.
차 탈 준비!
음, 확인, 확인.
삼 번 핑 찌를 거야. 저쪽 되면은. 나이스. 다이브 형 쪽 천천히 밀자. 이거!
나, 나 지금, 어.
오빠 쪽으로 가라고?
이거 와봐, 와봐. 다이브 형 쪽 다 와봐.
차 엎었다. 내 앞에. 온다, 내 앞에, 내가, 나한테 온다, 이거 네 명.
아, 저거, 저거부터 막자, 저거부터 막자. 차 빼, 차 빼서 저로 가자.
확인 확인 나 붙었어 나.
여기 내렸다, 멘털아. 내 앞에.
어, 각 벌릴게. 나이스.
불기절.
뭐야, 내 앞에도 있는데?
그렇지.
나 피 먹어, 나 피 먹어.
내 앞에 있어. N방향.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천천히.
기절이야, 기절.
이거 이쪽 뒤쪽에 하나 있거든, 이번 핑에? 확인해.
이 번 핑?
어, 이번 핑에 있었어. 아까 나 올 때.
아, 확인, 확인, 확인.
뭐.
이거 삼 번 붙이자. 다 같이 차로 붙여. 그냥 와, 그냥 와. 다 샀다. 같이 가야 돼, 같이.
이거 다이브 형거 타. 다이브 형거 타. 다이브 형거 타. 아, 차 있구나.
자, 근데 거대한 세력이 밀려옵니다.
예. 와요.
어?
십팔 번 다이브 팀, 현재
다이브.
일 등, 이 등.
일 위 팀이 물밀듯이 밀려옵니다.
예.
포카, 포카, 이거 포카 위에, 위에 포카.
나 폭 없어.
나 포 없어. 나 스모크 갈게, 뒤에다가.
아, 바퀴 터졌.
고지전이거든요. 어차피 높아서 저기를 위로는 좀 올라가는데 시간이 걸리고
네. 네.
어, 예.
예.
아, 올라왔다. 잠깐만.
내 쪽으로 와, 내 쪽.
잠깐만, 가는 중. 연막이라 수류탄 조심해. 일단 붙지 마, 나한테.
음, 연막 까줄게.
뒤에서도 쏘는데.
아, 끝난 거 같아. 우리 뒤에 쏘던가. 내가 봐줄게, 꼭대기랑.
음, 확인.
뒤에 하나 더 왔다.
나 살리는 중.
어. 뒤에 왔어.
아.
사 번 피 총소리 났어. 한 명.
가번핑 왔다고?
어, 한 명.
어, 어, 다음 주 왔어.
내가 보고 있긴 해. 우리 언덕 위에 있는 것 같아.
아,
여기도 가요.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가. 여기도 난리예요, 지금.
섹시피그 전화 한 번 더 기절.
네, 여기도 난리입니다. 이제 난리.
와.
눈길 멘털
가요.
어?
저 위에서 하나
지금 십칠 번 팀이 십팔 번 팀을 박살내고 있는데요.
무너뜨려요.
일 등 팀이에요.
이러면 타죠.
다이브 팀.
예, 지금 꼴찌 팀이 일 등 팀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육 번 팀 뒤에
나 연막 많아. 내 우리 팀도 까놓고.
하나 내려온다.
맞다, 이거.
알았어요.
아!
잡고 갑니다.
아!
그림.
자, 색피가 색피가.
삼 점이에요. 그리고 일곱 팀이라서 순위방어 점수까지 먹었습니다. 일 점, 사 점.
네.
자, 지금 전하가 저항하고 있긴 한데 전하가 차영을 잡았거든요.
자, 이 점.
근데 십칠 번 팀이 여전히 수적으로 유리하고 킬 포인트를 웬만큼 올렸어.
네. 네.
그렇습니다.
이거 그냥 나가서 삼 번 밀어도 잡을 생각해봐. 셀킬이라도 먹자.
오케이, 누나 피 닦고, 누나 피 닦고.
음, 나 피 먹었어.
아.
자,
바로 섹피가
네.
그림 전하, 그림 전하, 그림 전하.
자, 머리 이톨 머리, 어, 여기 차양 머리 지켜요.
이거 근데 섹시피그가 보고 있는데요.
네.
위에 조심. 전화형 위에 조심, 위에. 위에서 형 볼 거야, 이거. 전화형
그냥 그냥 그냥.
어, 낙샷.
와,
낙샷.
내려왔다.
뛰어내리면서
낙샷.
일 인칭 보고.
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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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 내 쪽 내 쪽.
아, 잡았어요. 네, 잡아냈습니다.
다누리 선수 연막탄 꺼지면 어차피 의심할 데가 없어요.
빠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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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끝납니다. 까지 지금 내는 장면 좀 보여줘야 되거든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어, 잡았어요.
와, 진짜
우트.
일 대 삼이다.
자, 이제 일, 일, 삼 대 일, 삼 대 일. 우트.
빠뽀 개새끼야.
캐스미스 하나 하나.
이거 마무리 지으면 이십삼 점 먹는 거예요.
우트 오케이.
오!
아, 이거
샷
우트 우트.
자리가 안 좋아, 자리가.
그래도 삼 대 일로 우뚝 자, 빠뽀와 대결.
우트. 우트 우트.
차례도 예, 차례 팀도 일 점이라도 더 먹고 싶거든요.
네, 누웠어요, 누웠어요. 네.
자, 더, 갑니다. 시프트.
우트 가요, 우트 가요.
뛰면서.
아, 넘어갔어, 넘어갔어.
빠뽀.
어, 어, 어,
어, 잠깐. 빠뽀 수류탄. 빠뽀 수류탄.
아, 너무
아, 너무 길어. 왜 이렇게 길어?
야, 이거
빠뽀 수류탄.
아, 이거를 빠뽀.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빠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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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뽀. 빠뽀. 어, 빠뽀.
야, 이거 될것 같은데?
몇 킬이야? 어떻게 된 거야?
슈퍼 울트라 하이 슈퍼 캐리.
잠깐만.
빠뽀 캐리.
잠깐만.
일 대 삼
야, 이거 우리 일 등인 것 같은데?
잠깐만, 뭐야?
뭐야?
빠뽀
제발요. 잠깐만.
전화는 삼 킬이라 했나?
빠빠님만 가봐. 올라 십이 번.
아?
뭔데, 뭔데.
모르겠다. 아마 일 점 차이로 우리가 이긴 것 같아.
십일 킬 가져가.
졌다고?
동의합니다.
우리 이 등이라는데?
야, 우승 맞대.
아, 이거를
야, 우승 확정이야.
진짜로?
이거 집게 해주는 형님 계시거든? 내 방에 알맹이님이라고.
와.
이 형님이, 이 형님이 일 등이라고 하면 일 등이야.
일 점 차이래.
레전드다.
뭐야, 왜 집계하는 사람마다 다 달라?
보고.
빨리 점수 보여주세요.
너무 많이 끼쳤어요.
기도 엔씨.
죽을 것 같아.
영수야!
또 생산이
아,
영수야! 내가 이 내가 일 등 먹여줬다! 영수야!
야, 빠뽀, 너 처음에
개잘했다, 진짜.
멋진 그림으로 좀
폭 한 개 길게 깔 때 쌍욕 박았는데 두 번째 폭
와. 우리 욕, 욕, 욕 졸라 했는데.
인정이다, 이거는.
와, 빠뽀님 나이스예요.
이거를.
일 등 해라!
고맙다, 진짜 빠뽀.
자, 점수 준비 끝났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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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여러분 같이
두구두구두구두구.
공개하겠습니다. 어, 이천 이천 이공이오.
아, 좀
아, 제발요. 그만 쏴주세요.
이천이십 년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제발요.
아, 디오대, 디오대.
킬도 우리가 더 많아. 킬도 우리가 더 많아. 그래, 많다니까 우리가.
꼴찌 주냐? 꼴찌 주냐고! 꼴찌 줘! 꼴찌 내놔! 내가 너희 상금 오백만 원 올려줬다 얘들아!
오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빠뽀, 빠뽀.
감사합니다.
네. 하얀 눈길 이십오 점까지
감사합니다.
예.
했어요. 자, 그래요.
와, 레전드다. 일 점 차이야.
예.
Rich, diamonds on my body rich, smelling like Versace rich, Jay-Z and Beyonce rich, I'm rich, I'm rich, I'm, I'm rich, diamonds on my body rich.